안녕하세요, 도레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컨텐츠, 굉장히 오래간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데스크탑 소개 컨텐츠입니다. 뭐 그래픽카드를 마지막으로 피씨 쪽은 거의 안 하다가 요즘은 스마트폰 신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스마트폰 신제품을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었죠. 그래서 오늘은 피씨 쪽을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데스크탑이냐? 새 제품으로 맞출 수 있는 가장 최저가 데스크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녀석인데요. 그럼 오늘은 저와 함께 새 제품을 이용해서 최저가 컴퓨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준비되었습니까? 그럼 지금 바로 Let's get it! 지금 제 앞에 있는 데스크탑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데스크탑입니다. 뭐 이거대로 맞추라는 건 아니고요. 앞에 있는 데스크탑을 설명하면서 변경할 수 있는 부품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 뭐 참고용 정도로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 케이스부터가 가격이 조금 나가는 것이기 때문이죠. 자, 일단 잘 보여야 되니까 요거를 제가 풀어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데스크탑은 뭐 게임용으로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사무용, 영상 시청용, 인터넷용 뭐 이런 식으로 쓰일 수 있는 데스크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투디 게임이 돌아가긴 하겠지만 음... 일단 게임을 하시려면 돈을 조금 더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씨피유부터 알아보도록 하죠. 씨피유는 AMD의 애슬론 이백 지이가 들어갔습니다. 일단 다나와에서는 오만 원 후반, 오픈마켓으로 가보면 육만 천 원이 조금 넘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쿨러 안에 이백 지이가 있는데요. 여기 있는 쿨러는 기본으로 제공되는 쿨러고요. 굉장히 조그맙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금해도 애슬론 자체가 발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충분히 기본 쿨러로도 발열 문제는 해소할 수 있고요. 워낙 저전력이다 보니까 뭐 방열판을 놓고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소비 전력도 적고 발열도 적기 때문에 뭐 이러한 조그마한 쿨러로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음, 가격은 조금 전에 얘기했고 성능 같은 경우는 이 코어 사 스레드, 기본 clock하고 최대 booster clock은 삼 점 이 기가헤르츠라고 합니다. 뭐 게임용은 절대 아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용도로는 충분히 사용 가능한 녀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어서 그래픽 쪽으로 넘어가 보면 내장 그래픽인 라데온 베가쓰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래픽 코어 수는 세 개라고 하고요. 그래픽 주파수는 천 메가헤르츠라고 합니다. 뭐 이 역시도 게임을 하는 데는 적절하지 않지만 일반적인 용도에선 충분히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기가바이트의 에이 삼이공이 들어갔습니다. 뭐 가격 같은 경우는 육만 원이 조금 넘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AMD 씨피유하고 호환이 되는 보드 중에서 굉장히 저렴한 축에 속하는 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보다 훨씬 더 저렴한 보드들이 많지만 이 컴퓨팅 시스템을 소개하는 저나 보는 시청자분들이나 어느 정도 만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보드가 아니어도 굉장히 많은 보드들이 있습니다. 뭐 제가 또 가지고 있는 오짜 애즈락의 에이 삼이공 이런 보드도 있고요. 또 엠에스아이, 에이수스 굉장히 많은 브랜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보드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솔직히 이 급에서 뭐가 뭐 낫다 뭐 그렇게까지 말할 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정말 본인이 원하는 뭐 그런 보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램입니다. 지금 보면 램이 두 개가 꼽혀 있는데 여기에는 삼성전자 디디알포 사 기가바이트 램이 두 개가 꽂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탈 팔 기가바이트의 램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렇게 구성을 하면 조금 비싸긴 하더라고요. 장당 이만 이천 원 정도 하는데 팔 기가 단일로 꽂게 되면은 사만 원이 조금 넘게 됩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할지 아니면은 팔 기가바이트 단일 모델로 꼽을지 뭐 그거는 구매자분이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가격을 다운시키려면은 사 기가바이트 하나를 쓰는 게 맞긴 한데 아 요즘 시대에 사 기가바이트를 추천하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최소한 팔 기가바이트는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네요. 조금 더 가격 다운을 원하시는 분들은 타 제조사의 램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다음은 에스에스디. 아, 지금 에스에스디가 저쪽 안쪽에 있는데 컬러풀사의 에스엘 삼백 백이십 기가바이트가 들어갔습니다. 가격은 이만 이천 원이 조금 넘고요. 윈도우를 설치를 하고 여러가지 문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고 뭐 그 밖에 여러가지를 설치를 하면은 사실 조금 빡빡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지금 이 제품보다 조금 더 좋은 제품, 뭐 그러니까 컨트롤러나 내구성, 에이에스, 브랜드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상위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량도 많은 게 있으니까 뭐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해주시면 사용하는데 더욱 쾌적하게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디까지나 극강의 가성비, 그래도 쓸만한 에스에스디이기 때문에 뭐 꽂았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파워 서플라이를 알아보도록 하죠. 여기 들어가 있는 파워 서플라이는 탑파워 오백 와트 브론즈 등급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어, 굉장히 over spec이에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가지고 온 컴퓨터이기 때문에 스펙이 약간 언밸런스하긴 합니다. 아무튼지간에 탑파워에 오백 와트가 꼽혀 있고요. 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파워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일단은 뭐 마이크로닉스의 파워도 있고요. 그리고서 에프에스피 파워까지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격을 조금 더 다운을 시키자면 잘만 파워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만 구천 원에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제가 써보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평가는 좋아서 잘만 파워를 집어넣어도 뭐 충분히 잘 돌아갈 것 같습니다. 나는 오백 와트가 필요 없다 뭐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사백오십 와트, 사백 와트, 뭐 삼백오십 와트 이러한 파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이런 것도 차근차근 살펴보시면서 본인이 활용할 파워를 고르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리고 오백 와트면 전기세를 많이 먹지 않냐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있는 부품들이 사용하는 만큼 전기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파워의 용량과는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전기료를 따지려면 파워의 효율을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전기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싶다 뭐 그런 분들은 파워의 효율, 뭐 등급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러한 등급을 받은 제품을 구매하시는 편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러한 제품을 쓰는 것 자체가 조금 그것도 역시 over spec이긴 해요. <laughs> 뭐 케이스는 제가 초반에 얘기했다시피 조금 비싼 케이스예요. 일단 이 케이스의 이름은 브라보텍 디파이 화이트고요. 가격은 대략 사만 사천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조금 더 다운돼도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기 때문에 뭐 저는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물론 케이스 같은 경우는 개인의 호불호 영역이기 때문에 뭐 제가 이걸 구매해라, 구매하지 마라 뭐 이렇게까지는 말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이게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른 케이스를 찾으면 되겠죠. 뭐 일단은 요거하고 비슷한 미니 타워를 찾으시는 분들은 쓰리아이시스의 제이 삼일공 모델이 있을 수가 있고요. 마이크로닉스의 에이치 삼백 미니 제품도 고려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만 원 아래의 케이스를 알아보자면 데이븐사의 크리스탈 삼 점 영 제품이 있고요. 쓰리아이시스의 알쓰리 유에스비 삼 점 영 제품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만 천 원이기 때문에 큰 돈을 들이지 않을 분들은 그러한 케이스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비슷한 케이스 중에서도 콕스의 알씨 백칠십 티가 있습니다.
뭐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만 삼천 원이 조금 넘는 걸 확인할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제 앞에 있는 데스크탑의 설명과 그리고 바꿔서 사용해도 괜찮은 여러가지 부품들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씨피유를 제외하고는 조금 조금씩 부품들이 다르지만 램의 용량과 clock도 비슷할 거고 보드의 칩셋도 똑같을 거고 그리고 동일한 씨피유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조합을 한다고 해도 아마 오차 범위 내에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AMD 애슬론 이백 지의 성능을 간단하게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자리를 세팅해보죠. 뿅! 이렇게 시네벤치 릴리즈 이십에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일단 보시면은 육백육십 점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 정도의 점수면은 아이쓰리 삼 세대에서 사 세대 정도? 뭐 그 정도의 벤치 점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확실히 물리코어에서 오는 한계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은 파이어스트라이크. 네, 파이어스트라이크 결과도 나왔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토탈 스코어는 천이백육십사 점이고요. 그래픽 스코어는 천삼백육십칠 점입니다. 천삼백육십칠 점. 음, 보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낮은 점수입니다. 하지만 내장 그래픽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뭐 나름 의미가 있는 숫자진 않을까, 뭐 그러한 생각을 해보긴 하네요. 그럼 이제 게임을 하나씩 돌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메이플스토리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십 프레임에서 백삼십 프레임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초반에 맵에 입장하게 되면은 그때 잠시 버벅이는 게 있는데 맵 로딩이 끝나고 나면은 지금처럼 굉장히 쾌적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 백이십 프레임 전후 나오기 때문에 메이플을 즐기는 데는 굉장히 어려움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마을 한번 가볼까요? 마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마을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을에서는 백 프레임 뭐 전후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여기는, 여기가 어디야? 굉장히 편차가 심하긴 한데 백 프레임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백 프레임 이상이 꾸준히 나와준다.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서 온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삼십사 도? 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삼십오 도, 삼십사 도 뭐 그 정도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많으면 이것보다 조금 더 프레임이 떨어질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메이플을 즐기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 보이네요. 그죠? 자, 그럼 메이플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리그 오브 레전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롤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프레임을 보시면은 뭐 칠십 프레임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픽은 지금 풀옵이네요. 그죠? 그래픽은 지금 매우 높음 풀옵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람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봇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하고 하면 프레임이 조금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뭐 그거는 감안을 하고 봐주시면 좋겠네요. 뭐 프레임 같은 경우는 어, 한타시에는 한 오십 프레임 전후 나오는 것 같고요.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한 육십에서 칠십 프레임 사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풀옵션이기 때문에 옵션을 조금만 낮춘다면 프레임이 괜찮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온도를 살펴보면은 최대가 사십일 도가 나왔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발열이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전력이 삼십오 와트라 그런지 발열 자체가 거의 없네요. 야, 발열이 이렇게 없을 수가 있나? 야, 뭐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오늘은 이십만 원대 새 제품으로 맞춘 데스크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마 이 정도의 구성이 사람들이 문제없이 사용하는 데에 있어 가장 최저가의 구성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요. 물론 이것보다 가격을 훨씬 더 낮춰서 십구만 원대로도 맞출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뭐 그렇게 된다면 여러가지 안정성이나 확장성의 문제, 그리고 브랜드의 신뢰도 뭐 여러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납득할 수 있는 선에서 가장 낮은 비용을 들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 이 녀석의 성능이 생각보다 괜찮다고 느껴졌습니다. 물론 고사양을 요구하는 게임이나 멀티 성능에 있어서는 약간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웹서핑, 문서 작업, 영상 시청, 그리고 간단한 캐주얼 게임에 있어서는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주는 그런 씨피유였습니다. 사무용으로는 정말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진짜로. 자, 그럼 이십만 원대의 데스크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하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육만 원인데 이 정도 성능이라.